보통 거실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티비와 소파가 마주하고 있는 이런 일반적인 모습일 텐데요. 이 거실에는 일단 티비가 없습니다. 티비를 대신해서 차나 커피를 즐기며 책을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 평상에 앉으면 초록초록한 아파트의 조경이 다 한눈에 들어옵니다. 안녕하세요. 소프트콘크리트 김남훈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 집은 서울시 영등포구에 위치한 삼십사 평 아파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지어진 신축 아파트이고 귀여운 고양이 다섯 마리와 삼 인의 가족이 함께 거주할 공간으로 특별한 가족 구성원에 꼭 맞춰서 새롭게 인테리어가 진행되었습니다. 여기는 휴식과 재충전에 집중해서 호텔 감성이라는 테마로 완성된 집입니다. 유튜브에서 보면 호텔 같은 인테리어 영상들이 참 인기가 많잖아요. 일상에서 지친 몸과 마음을 도심에서 가까운 곳에서 풀고 재충전해서 다시 일상으로 빠르게 돌아갈 수 있다는 게 호텔의 매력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런데 집을 정말 호텔처럼 만들어버리면 살면서 내내 불편할 수 있겠죠. 일상에서는 빨래도 해야 하고 요리도 해야 하고 청소도 해야 하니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 집은 마치 호텔이나 스테이같이 감각적인 디자인이면서도 일상생활이 더 편해지는 구조로 완성된 공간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인테리어 후에 집의 분위기와 가족의 삶 모두 완전히 달라진 이번 현장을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소개할 공간은 바로 이 거실이에요. 보통 거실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티비와 소파가 마주하고 있는 이런 일반적인 모습일 텐데요. 이 거실에는 일단 티비가 없습니다. 티비를 대신해서 차나 커피를 즐기며 책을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창가 쪽으로 넓은 평상이 자리하고 있는데 이 집은 지금 저층이거든요. 이렇게 저층일 경우에는 바깥의 풍경을 집 안으로 끌고 들어오는 것도 굉장한 디자인 포인트가 될 거예요. 이 평상에 앉으면 초록초록한 아파트의 조경이 다 한눈에 들어옵니다. 마치 숲속의 카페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이죠. 이렇게 나무들이 보이면 계절이 변할 때마다 집안의 분위기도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아파트에 평상을 둘 때 주의점이 있나요?
네, 당연히 있죠. 먼저 평상을 둘 수 있는 공간을 신중하게 선택해야 하는데요. 아파트에서 평상을 둘 수 있는 공간이 안방이나 거실 정도가 될 거예요. 이 중에 어디에다 두느냐에 따라서 공간의 목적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겠죠. 그리고 단순히 평상만 만들면 큰 덩어리가 우리 집을 차지하고 있는 것처럼 답답하게 보이기 때문에 주변에 어떻게 디자인을 녹일지도 잘 생각해야 합니다. 이번 현장에서는 창문 하단에 높이를 맞춰서 툇마루 형태의 평상을 조성하고 오르내리기 편하도록 디딤석을 제작했는데요. 검은색 세라믹을 적용해서 동양적인 느낌이 들 수 있도록 포인트를 줬습니다. 초등학생 자녀분이 친구들을 자주 초대하는 집에 오면 평상이 놀이터가 됩니다. 공사가 다 끝나고 확인차 방문해 봤을 때 아이들이 평상과 디딤석에 앉아서 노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 깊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좌식 테이블도 저희가 직접 제작한 거예요. 평상을 만들면서 테이블을 목공으로 제작하고 가운데는 세라믹으로 포인트를 넣어서 전체적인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그리고 거실에서의 또 다른 포인트가 바로 여기 보이는 아트 월이에요. 고객님께서는 책과 함께하는 거실을 원하셨기 때문에 처음 디자인을 잡을 때는 거실을 책장으로 가득 설계할까도 생각했었는데 꽉꽉 들어차 있는 책장보다는 약간의 여백을 주는 게 휴식과 재충전이라는 이 집 컨셉에 더 맞잖아요. 어차피 책을 읽을 때 여러 권을 한꺼번에 꺼내놓고 읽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간단히 서고로 쓰실 수 있게 책장은 세로로 두 줄만 넣었습니다. 오렌지 컬러의 백판과 검정색 선반, 우드 프레임 세 가지 조화가 돋보이는 구성입니다. 아트 월에서 비디오폰과 메인 스위치를 분리하면서 소재가 더 돋보일 수 있도록 레이어드된 디자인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전체적인 무드를 관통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가로선이 강조된 디자인인데요. 천장에 마그네틱 레일과 톤을 맞춰서 블랙 메지 라인을 가로로 두 줄 넣었습니다. 입체감을 주면서도 절제된 디자인이 이 집 아트 월의 핵심입니다. 기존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안쪽 깊숙이 들어가 있었어요. 음식을 만들면서 거실 쪽으로 물기나 기름이 튀지 않도록 주방과 거실 사이에 짧은 가벽도 있었고요. 이렇게 고립된 주방을 대면형 주방으로 바꾸면서 디자인과 동선 모두 효율적으로 개선했습니다. 누가 봐도 이 집 인테리어의 주인공은 바로 이 아일랜드 싱크대입니다. 두 가지 다른 스타일의 세라믹을 조형적으로 디자인 포인트로 활용한 것도 있겠지만 이 아일랜드 싱크대는 엄마와 초등학생 자녀가 함께 음식을 만들 수 있는 추억의 공간으로 계획했어요. 그래서 두 사람이 함께 요리를 할 수 있는 공간 확보도 중요했고 아일랜드 싱크대의 양옆을 열어서 두 사람이 어디로든 움직일 수 있는 순환 동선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동선에 방해가 되는 주방 발코니도 최대한 확장하고 불필요한 가벽과 기존 싱크대 구성도 제거하여 주방의 한 중앙에 대형 아일랜드를 만들어서 싱크볼과 인덕션까지 함께 구성한 특별한 아일랜드 싱크대입니다. 아일랜드 뒤편에는 냉장고장과 키 큰 장을 쭉 넣었고요. 그 옆으로 홈바를 설계했습니다. 이 집 포인트 컬러 중에 하나가 블랙이기 때문에 홈바의 가장자리는 블랙 프레임을 세우면서 홈바가 좀 더 돋보일 수 있도록 디자인을 잡았는데요. 상부장은 이 단으로 구성해서 고객님께서 모으시는 머그컵을 전시할 수 있게끔 했습니다. 머그컵을 전시하는 오픈 선반 아래쪽으로는 간접 조명이 있어서 이 공간에서 조리 작업을 하거나 커피 머신을 사용할 때 도움이 될 거예요. 홈바장은 작은 공간이지만 상판과 미드웨이에 아일랜드 싱크대와 같은 콘크리트 스모크 세라믹을 적용했고 도어재는 한솔 콘크리트 샌드입니다. 이 두 소재의 궁합이 아주 찰떡인데요. 뉴트럴 톤 주방을 계획 중이시라면 이 두 소재를 한번 적용해보세요. 기존 싱크볼이 있던 자리에는 낮은 하부장을 넣어서 수납을 극대화했습니다. 모든 주방에 가구 손잡이로 적용되는 목찬렌 라인은 블랙으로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거실 아트 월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검은 선을 반복해서 이 집 포인트 요소로 보여주고 있어요.
대면형 주방 구성할 때 식탁 위치는 어디로 잡으면 좋을까요?
넓은 집에서 대면형 주방을 구성할 때는 식탁을 아일랜드 싱크대 측면이나 전면 어디에 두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삼십 평대 아파트에 아일랜드 싱크대를 둘 때는 소파와 식탁에 간섭이 생기기 때문에 식탁의 위치에 따라 티비의 방향이 바뀌기도 해요. 아일랜드 싱크대를 두고 그 앞에 식탁을 위치하면 식탁 때문에 소파가 작아져야 하고 티비와 소파가 맞지 않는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건축 도면에서도 아일랜드를 작업대 형태로 만들고 측면에 사 인 식탁을 둘 수 있게 제작이 되었는데, 이럴 땐 예쁜 아일랜드 싱크대를 먼저 제작하고 소파와 티비의 위치를 바꾸면 식탁과 소파의 간섭을 피하면서도 벽이 길어지니까 얼마든지 넓은 소파를 선택하고 식탁에서도 티비를 볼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완성됩니다. 주방 조명도 한번 설명드릴게요. 칼을 사용하는 아일랜드 싱크대 작업 공간에만 천장형 다운라이트를 넣었고, 공용부에 사용한 마그네틱은 모두 인셋 조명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커튼 박스마다 간접 조명을 설치하고 나머지 가구에 들어가는 조명도 모두 간접 조명으로 설계해서 직접적인 광원 노출을 최소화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공간이 밝고 정확하게 보여지면서도 최대한 눈이 피로하지 않은 그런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침실을 보여드리기 전에 복도부터 좀 설명드리고 싶어요. 인테리어를 깔끔하게 했는데 뭔가 우리 집이 촌스럽게 느껴진다면 면정리가 잘못됐을 확률이 큽니다. 지금 이 복도를 보시면 끝 방에서부터 거실까지 십일 미터가 넘는 공간인데요. 이렇게 긴 공간은 섹터를 적절히 끊어주면서 디자인을 해주어야 합니다. 주방과 맞닿아 있는 벽체는 우드로, 안방과 맞닿아 있는 벽체는 콘크리트 느낌의 필름으로 시공을 했어요. 하나의 디자인으로 통일을 했다면 이 긴 복도가 너무 지루했을 거예요. 우드 필름은 겹침 시공을 해도 이음매가 눈에 잘 띄지 않기 때문에 지금처럼 포인트 조명이 직접적으로 벽에 떨어져도 깔끔하고요. 맞은편 콘크리트 느낌이 나는 벽체는 가로선을 살려서 시각적으로 좀 더 단단하고 정제된 인상을 주도록 디자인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긴 공간을 하나의 디자인으로 통일한다면 지루해진다고 했어요. 보통은 벽체와 비슷한 톤으로 도어를 선택하게 되는데 안방 도어는 우드결의 스텝 도어로 적용해서 콘크리트 벽체를 한번 끊어주었어요. 만약 여기까지 히든 도어로 쭉 이어졌다면 너무 단조롭고 지겨운 느낌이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인테리어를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섹터를 구분해주면서 다른 소재를 적절히 배치해서 리듬감을 주는 게 훨씬 더 감각적인 디자인이 됩니다. 안방은 일반적인 삼십사 평 아파트보다 훨씬 넓었어요. 보통 안방은 삼 미터에서 삼 점 오 미터 정도가 나오는데 여기는 크기가 크고 깊어서 침대 뒤편 공간을 이용해서 드레스룸을 따로 설계할 수 있었습니다. 안방은 침실, 파우더룸 겸 세탁 공간, 드레스룸, 욕실 이렇게 네 가지 기능이 몰려있는 공간이에요. 먼저 침실은 침대만 딱 배치해서 온전히 쉴 수 있는 공간으로만 조성했습니다. 침대 헤드보드와 협탁은 목공으로 직접 제작한 건데 가로선이 포인트로 이 집의 전체적인 분위기에 맞춰서 블랙 레지 라인이 돋보이는 디자인을 적용해 봤습니다. 드레스룸은 통행에 불편함이 없을 정도의 최소폭을 확보해서 시스템 선반을 넣었고 문을 열자마자 스타일러가 보입니다. 외출하고 들어오셔서 바로 외투를 정리하실 수 있는 편리한 동선입니다. 파우더룸 옆에는 세탁기가 있어요. 건조기 일체형 모델이고 드레스룸에 최대한 가까이 배치하면서 동선을 최적화했습니다. 세탁기 위쪽에는 세제를 편리하게 수납하실 수 있도록 장을 짜드렸고 그 옆에 코너장을 활용해서 옷장을 넣어드렸습니다. 화장대는 주방 아일랜드에 들어간 세라믹과 동일한 세라믹을 적용해서 상판과 미드웨이를 감아 올려서 통일된 하나의 분위기를 연출했고요. 파우더룸에 거울장을 보통 쓰는데 여기서 많이들 실수합니다. 거울을 달고 가운데 분절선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이러면 거울이 전면에서 갈라지기 때문에 한쪽으로 붙어서 사용하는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가운데에 큰 형태의 거울을 배치하고 양옆에 우드 도어를 넣으면서 그런 불편함이 없도록 세심하게 신경 썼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방 욕실인데요. 요즘 욕실 트렌드가 이거인 것 같아요. 바로 앉아서 씻기 편하도록 단을 설계하는 건데요. 공중목욕탕에 가면 여기 위에 대야를 올려두고 씻기 너무 편하잖아요. 요즘은 가정집에서도 욕조를 대신해서 이렇게 설계하는 집들이 점점 많아지더라고요. 욕실 인테리어를 할 때 이런 부분도 꼭 한번 체크해 보세요. 여기는 고양이들이 주로 사용하는 공간인데요. 한쪽 벽면을 책장으로 쭉 짜면서 아래쪽에 고양이 화장실을 설계했습니다. 고객님께서 다친 유기묘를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집으로 들이다 보니 어느새 몸이 불편한 고양이 다섯 마리가 함께 거주하게 됐다고 해요. 고양이가 많아지면서 벽체를 긁거나 기물이 망가질 수 있어서 내구성이 강한 소재를 찾으셨는데요. 고양이도 쓰기 편하고 사람도 청소가 편하도록 지금의 디자인 가구로 제작되었습니다. 이 동그란 구멍이 고양이가 드나드는 통로고요. 여기를 열면 고양이 화장실을 쉽게 치울 수 있습니다. 원래는 이 책장 자체를 고양이들이 캣타워처럼 사용할 수 있게끔 디자인을 하면 어떻겠냐고 고객님께서 말씀하셨는데요. 고객님께서 가지고 계신 책도 너무 많고 책장도 사실 투박하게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수납력을 높이는 쪽으로 말씀을 드려서 지금 책장 디자인을 잡게 됐고, 나중에 고객님께서 기성 캣워크 제품들을 별도로 설치해서 고양이들이 지나다닐 수 있게끔 했습니다. 고양이와 책으로 디자인이 완성된 공간이에요. 자녀방도 한번 간단히 설명드려 볼게요. 자녀방 배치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들 많이 하시죠. 여기는 책상과 침대를 중심으로 붙박이장을 설계하면서 공간이 자연스럽게 구분되도록 했습니다. 아직 공부를 하는 학생이다 보니 책상을 기역자로 만들면서 보다 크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상부 책장 하단에 간접 조명을 시공해서 공부를 하거나 책을 읽을 때 간접 조명으로 눈부시지 않고 집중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계획했습니다. 그리고 책상에 앉았을 때 침대가 계속 보이면 눕고 싶잖아요. 책상을 등지고 반대편에 침대 위치를 만들었고, 침대 헤드보드에는 책을 올려둘 수 있도록 가로형 책 선반을 만들었습니다. 책 선반 안쪽으로 간접 조명을 넣어서 책을 볼 때 도움이 되고, 간접 조명은 침대에 누워서 켜고 끌 수 있도록 스위치를 제작하였어요.
안방 욕실이 밝은 톤이었다면 공용 욕실은 어둡고 중후한 느낌이에요. 천이백에 육백각 짙은색 타일을 사용했고 이 욕실의 가장 큰 포인트는 유리 파티션인데요. 이게 바로 접합유리예요. 유리 파티션은 빛은 투과되고 안쪽이 보이면서 개방감 때문에 욕실에서 많이 선택되는 파티션의 종류인데요. 물때와 유리의 안정성이 항상 단점이죠. 그래서 보통은 깨졌을 때 안전한 강화 유리를 욕실 유리 파티션으로 많이 사용하는데 유리 자체의 모양이 있는 모루 유리나 오방 유리, 아쿠아 유리는 강화 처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유리 파티션은 모루 유리의 디자인적 형태를 주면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접합 유리가 사용되었습니다. 접합 유리는 고급 차량의 문에 사용되는 유리인데 일반 강화 유리보다 충격에 더 강하고 유리가 깨져도 접합되어 있는 다른 유리가 있어서 훨씬 더 안전한 유리입니다. 그냥 보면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디자인과 안전을 위해서 많은 공정이 들어간 고급 유리 파티션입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공간은 현관입니다. 저는 현관은 단순한 출입구가 아니라 이 집의 전반적인 톤과 분위기를 엿볼 수 있는 mood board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해요. 기존 현관은 양쪽에 키 큰 장이 쭉 들어가 있었는데 한쪽 면을 비우면서 벤치를 설계했습니다. 벤치 하부에는 서랍으로 수납 공간을 구성해 자잘한 소지품을 보관할 수 있어요. 고객님의 자녀분이 걸음마를 시작할 때 아주 잠깐 신었던 작고 귀여운 아기 신발을 현관에 꼭 전시하고 싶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신발장의 중간을 오픈 선반으로 제작해서 자녀분의 작은 신발들을 올려둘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현관의 양옆을 다른 소재로 구분하여 같은 신발장이라고 해도 한쪽은 콘크리트, 한쪽은 우드 질감으로 적용하였고 천장의 질감까지 좌우 다른 필름으로 구성하여 하나의 공간이지만 두 가지 이야기를 담아 지루하지 않고 절제된 디자인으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중문은 깔끔한 유리 중문으로 제작했어요. 손잡이는 맞춤 철물 손잡이로 검정톤의 마감과 조화를 이루도록 분체 도장 처리까지 했습니다. 분체 도장으로 처리된 손잡이는 스크래치와 오염에도 강하고 디자인적으로도 이 집 무드와 딱 어울리는 포인트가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집 어떠셨나요? 이 현장은 단순히 예쁜 걸 넘어서 살면서 진짜 편한 구조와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은 공간이었어요. 호텔 같은 분위기이면서도 빨래도 하고 요리도 하고 아이랑 고양이랑 함께 지내는 일상의 집으로 완성된 현장이죠. 생활이 편리하면서도 감각적인 인테리어를 꿈꾸시는 분들께 오늘 이 현장이 적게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또 다른 인테리어 꿀팁과 현장 리뷰로 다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소프트콘크리트 김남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